면 아직 안 나왔다. 면 아직 나오려면 멀어지 싶다.
안녕하세요.
뭐 십짜리? 하나, 둘, 세 개. 이거는 기속이고, 이것도 기속이고, 다섯, 여섯. 아, 면 내일 그래 뭐라. 제발 누구든지 면 한번 뚫어봐라. 아, 오팔 십짜리라고. 어, 어, 빠찡 한번 돌려보려고. 빠찡 한번 돌려볼까 싶어. 일단은 녹을 미끼를 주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녹을 미끼를 주고. 어, 씨발, 또 방만 나올라. 오, 좋지. <laughs> 십오만 팔고 기반다고 오만 원. <laughs> 신쿤이, 이야, 잘하는데, 장사. 자, 오리지널 갑니다, 이제. 두 개 미끼 들어갔고, 두 개 미끼 들어갔고, 우리가 얘기한가? 터지겠다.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뒤로 백. 아씨, 뭔 치기야, 이가. 아, 니길이. 가자. 돌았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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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이고, 돌아붙다. Thank you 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형님. 자, 잠시 어, 어, 영펫 리세 진짜 올무가급 어, 육십, 육십, 오십오 찍은 캐릭이 어, 리세 했는 거를 영펫 도전을 하면 도락해가지고 영펫 도전 한번 하고 갈게요. 아, <laughs> 형님 보시면 안되지, 형님. 딱 한 번입니다. 예, 이 캐릭은 딱 한 번밖에 없다 하니까 어, 잠시 좀 가릴게요. 음, 음, 잠시만 좀 기다려 주세요. 음, 보자. 씨발, 영어를 못 적어. 니 길이 영어가 어딘지도 모르겠네, 이거. 잠시만요. Q가 아닌기고. <laughs> 아니, 씨발, 왜 영어를 하냐고, 영어를. 아, 대가리 아프게 사람. 이씨. 응? 잠시만요. 이씨, 또 아이가 하는다. 하...
테르나.
자, 딱 한 번에 영패 도전입니다. 이거는 진짜 이 본주께서 혼방 육십, 육십, 육십오를 켜가지고 저한테 맡겨주신 캐릭인데 오늘 일이 있어가지고 못 들어온다고 어, 저한테 그냥 돌리고 결과만 말해 돌아켜가지고 어, 아 진짜 오늘, 오늘 진짜 혼방무가네 이거. 야, 아직 육백도 하나 안 했는 기다 이거. 혼방무가네 이거. 자, 적과 꿀이 흐르는 곳에 가서 한번 돌려볼게요. 아, 경치 좋다. 저, 저, 저 물을 한번 받아보면서, 아, 진짜 이거는 뽑아주고 싶어요. 거짓말 아니고. 진짜 고생했는 캐릭이랍니다. 이거 무가도. 한번 보자. 펫이 얼마나 있는가. 딱 희귀 세 마리 리시했는 거 있다 그러던데 한번 봐야 되겠다. <laughs> 야, 일반도 다 안 찾는가 이거 이거. 어, 고급도 아직 다 못, 못, 못 박아였네요. 야, 이거 진짜. <laughs> 와. 야, 진짜네요. 혼파이네, 이거. 왜냐면 곰 두 마리에 요거 하나라 하면은 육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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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지요? 그래 되는 거 맞지요? 육십, 육십에 오십오 하나 찍으면은 세 마리, 곰 두 마리 요거 하나. 맞지요? 하... 악션은 씨하니. 악션도 난리 못 붙네. 야, 아니, 팔찌는 십짜리입니다. 그래도 무간데. 내보다 나은데, 이거. 야, 이거 악션 내보다 나은데, 이거. 이거 좀 가져가고 싶다, 이거. 팔찌 십짜리다, 이거. 아, 십일 기사, 구 기속. 이거 제가, 저거 해가 받았는 게 뭐예요.
북한 대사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
아이고, 대사님, 백 개 감사합니다, 형님. 아이고, 형님. 영표도 한번 띄워보겠습니다, 형님. 아이고, 감사합니다, 형님. 아, 이거 진짜 무가이, 무가이 극이다, 이거. 극이다, 이거. 감사합니다, 형님.
어, 악세는 좋은데 이건 다 트자 못 붙는 마이네. 이 펜던트하고, 아, 이건 아직 못 구했는 모양이네. 아, 이거, 이거 저거 뭐고, 이거, 이거 육십 찍고 나면 와 주는 거 있잖아. 이거, 이거, 이거. 그거 보면 주는 거. 거기, 그걸로 만들어 놓은 모양이네. 아, 진짜 하나 해주고 싶다. 야, 이것도 악세 장인이네. 십일짜리 끼고 있네. 부럽다, 진짜. 아. 자, 한번 가볼게요. 아, 자, 제발 영펫 가자. 자, 전부 다 영펫 up 하면 해주세요. 영영영 하면 해주세요. 영영영. 영펫, 아, 영피업 영이네. 이영이네요. 자, 이 단 한 번의 기회입니다, 진짜. 아, 가자. 아, 이거 진짜 하나 뽑아주고 싶습니다, 솔직히. 진짜 하나 뽑아가지고 에오스에 진짜 발들이 가지고 열심히 좀 했으면 좋겠습니다. 이 본주분도. 하, 신대표님 부탁합니다. 이분이 제발 무가의 희망이 될 수 있도록 연패 하나만 주십시오. 주세요, 제발. 오늘 욕 안하고 열심히 에오스 하겠습니다. 열심히 에오스 하겠습니다. 제발 영패 하나만. <laughs> 돌리다 낸데 전장 떴단다 제안이. 자, 삼, 이, 일, 가자. 하나, 두 마리가, 세 마리가, 하나, 세 마리다. 돌았다. 어, 완도는, 완도는, 씨발, 돌아. 그렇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신대표님. 아이고, 감사합니다, 신대표님. 오, 감사합니다, 신대표님. 열심히 하겠습니다. 와, 이거는 우리 본주님이 확정을 하도록 일단 그 해드리겠습니다. 와, 감사합니다, 신대표님. 아, 진짜 감사합니다. 아, 딱 한 번의 기회였는데. 와, 다들 응원해 주시는 덕분입니다. 감사합니다. 아, 야, 아.